안녕하세요, 순대언니입니다. 오늘은 허파와 염통을 이용한 요리를 만들어 보려 해요. 이름하여 허파 염통 부추전입니다. 난이도는 제가 생각했을 때 혼자 자취하시는 고객님들께서도 간단하게 만들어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요즘에 키토제닉을 하시는 고객님들께서 돼지부속물 구매 후기를 많이 남겨주시더라고요. 오늘의 요리는 저탄고지 식단을 하시는 고객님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러한 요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 같이 시작해볼까요? 재료는 허파, 염통, 부추, 계란, 다진 마늘, 소금, 후추, 청양고추입니다. 오늘 제가 만들어본 허파염통 부추전은 재료 준비가 간편하고 만들기가 쉬워서 자주 해먹을 것 같아요. 허파의 부드러움과 염통의 쫄깃함, 계란과 부추의 향이 담백하게 어우러지고 청양고추와 다진 마늘이 느끼함을 싹 잡아내니까 정말 맛이 좋았어요. 제가 네 조각에서 다섯 조각 정도 먹었는데 든든하게 배가 부르더라고요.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식사 대용으로 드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허파와 염통을 이용하여 첫 번째 요리를 보여드렸습니다. 제가 만든 방법이 꼭 정답은 아닐지라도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재료를 더욱 추가적으로 넣으셔서 드셔도 정말 맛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는 더욱 맛있고 기발한 요리로 찾아올게요. 다음에 또 봐요.